오케이. 다 됐어, 다 됐어요. 이 시각이 궁극적으로 우리 움직임, 행동을 위해서 진화된 시스템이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됐냐면, 자, 이쪽에 수정체가 있죠. 자, 어떻게 처리되느냐 하면 망막이 두 개 있다는 것, 완전히 그 망막이 어떻게 갈라지는 거 보셔야 돼요. 이쪽에 있는 망막, 이걸 뭐라 그랬어요? 이쪽에. Temporal 망막입니다. 자, 이쪽은 어디에 있냐면 이쪽에 있어요. 이쪽, 바깥쪽에 temporal 망막. Temporal retina. 그 다음에 요 안쪽에 있는 요 retina가 뭡니까? Causal retina. 이게 다르다는 거예요. 이미지를 만드는 관점에서 완전히 다르다는 걸 이해하시는 게 중요해요. 여기가 causal part예요. 자, 그럼 어떻게 우리가 시각 정보가 처리가 되느냐 하면, 자, 한번 들으면 됩니다. 요쪽에 temporal 쪽에 오는 거는, 요쪽에 오는 거는 동측으로 빠져요. 됐죠? 동측에 빠져갖고 이쪽 와갖고 요 시냅스를 해요. 이 시냅스하는 영역이 어딨냐 하면, 자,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LGN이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nasal part잖아요. 코 쪽에 있는 망막에서 오는 거는 교차를 해요. 기가 막히죠. 이제 요걸 잘 그려보면 우리 LGN에는 양쪽 동공에서 다 온다는 걸 알게 돼요. 반반으로 와요. 없는 반쪽이 온다는 거야. 됐죠? 그래서 요렇게 와서 이쪽 LGN 시냅스예요. 자, 그럼 이쪽도 이하 동문 그럴 수 있죠. 이쪽에 nasal part의 망막의 시각 흥분은 일로 가는 거예요. 네, 이쪽에 LGN이 있어요. 자, LGN으로 들어와서 시냅스를 해요. LGN 6개 층으로 오죠. 그 다음에 이쪽에 temporal 쪽은 동측으로 가요. 자, 그 다음에 동측으로 오는 거, 동측으로 오는 거 시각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명확하게 하세요. 요렇게 와요. 자, 다 왔어요? 자, LG는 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죠? 요서 격까지 따는 게 상구로 갑니다. 요 하나만 그릴게요. 상구로 이렇게 와서 시냅스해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다. 이왕 그린 김에. 자, 이쪽에서 따갖고 상구로 와요. 그 상구하고 LGN만 정확하게 하시면 시각은 웬만큼 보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superior colliculus 이렇게 있어요. 두 개가 SC, SC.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시각이 궁극적으로 행동을, 움직임을 촉발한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 SC에서 쭉 해갖고 두 개로 메인으로 나와요.
그래서 어디로 가느냐 하면 이쪽에서 시냅스예요. 또 이쪽에 하나 시냅스예요. 이 두 군데 시냅스가 중요한데 어디로 가느냐 하면 척수 alpha motor neuron으로 최종 갑니다. Spinal cord alpha motor neuron. 이 spinal cord요. 자, 그 다음에 이건 또 하나는 어디로 가느냐 하면 위쪽이니까 cranial nerve 있잖아요. 12개 뇌신경 중에 운동성으로 다 가요. Oh my science. 아, 게임 끝이야. 이쪽에 들으면. 그래, 이게 뭐냐면 cranial nerve, CRI. 뇌신경 12개 중에 운동성이 얼마나 많아요. 자, 운동성. 자, 그래서 이게 다 뭘 말하느냐 하면 이게 바로 이쪽에서 계속 해갖고 이거는 뭐냐면 같은 head. 이거는 body. 뭐냐, movement요. 이건 또 movement란 말이 가장 생각해요. MOVEMENT. 드디어 머리가 움직이고 몸통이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이걸 뭐라 그러느냐 하면 optokinetic reflection. 반사예요, 반사. 반사적으로 행동하게 됐다는 거예요. 뭐냐면 우리의 시각적 자극에 의해서 머리가 부시럭 소리 나면 돌려야 되잖아요. 자극 하나 돌리고 몸통도 시각적 자극 한 개에서 움직여져요. 척추까지. 예. 이게 내가 계속 주장하는 시각은 이미지 만드는 게 메인이 아니고 머리하고 우리 몸통을 움직이게끔 하는 메인이라는 거예요.